참 텐트 치기 좋은 날씨네.
저희는 외건 겸 테이블로 얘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됐지?
아, 시원해. 너무 덥다 오늘. 지금 차 평탄화를 해야 되는데 아이가 자고 있기도 하고 또 오늘 날씨가 너무너무 더워가지고 좀 쉬었다 하고 싶네요. 엄두가 안 나요. 저걸 어떻게 다 치워야 되나. 일단 의자를 먼저 설치를 한 후에 쉬었다가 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 <laughs> 지금 너무 더워요. 떨어져? 좀 있어.
어? 망고밥 다 먹었.
지금 너무 덥고 힘들어가지고 남편이랑 망고바 먹으면서 쉬고 있어요. 지금이 28도거든요? 28도가 이렇게 더웠나? 저 캠핑 갈 때마다 이 옷 입는 것 같아요. 제 캠핑 교복? <laughs> 여기 캠핑장이 되게 좋은 게 저기 이렇게 사이트마다 개인 수도가라고 해야 되나? 그게 있어가지고 되게 좋아요. 뭐 설거지 하러 따로 개수대까지 가지 않아도 설거지도 하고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총 3번의 캠핑을 왔는데 시설은 여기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워터저그 받침대를 따로 안 샀거든요. 그냥 이 테이블에다가 올려놓고 사용을 하려고 따로 안 샀는데 이거 너무 미끄러운 거예요. 그래서 얘를 깔아놓고 써보고 그래도 미끄러우면 워터저그 받침대 하나 사야 되겠어요. 이거 하나 까니까 훨씬 더 안정적이고 좋은 것 같아요. 워터저그 받침대는 당분간은 따로 사진 않을 것 같아요. 물을 얼려왔는데 좀 녹아가지고 여기다가 다시 물을 채웠어요. 남편이 이너 텐트를 넣고 있어요. 본의 아니게 캠핑한 지 3번째 만에 우중 캠핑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날씨 예보를 보니까 오늘 6시부터 비가 온대요. 이렇게인가? 아, 이렇게.
아, 맛있다?
아, 그동안은 전기장판 깔고 자면 밤에 따뜻했거든요. 또 오늘 밤에는 비도 온다고 하고 내일은 최고 기온이 19도라고 나와 있어가지고 조금 걱정이 되기는 해요. 저랑 남편은 괜찮은데 아이가 좀 많이 추울까봐 그게 좀 걱정이 됩니다. 자충 매트 깔고 그 위에 전기 매트 깔고 전기 매트 위에 이불까지 깔아서 이렇게 평탄화는 끝났습니다. 진짜 오늘 너무너무 더워요. 여기는 저희 남편이 잘 텐트입니다. 저희 아이가 저기 차 공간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항상 텐트를 설치하면 저기 위로 올라가겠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도 다 완성하자마자 아이가 올라가겠다고 해가지고 올려줬습니다. 주하나, 거기 좋아?
이 주전자를 샀어요. 이렇게 컵이 두 개 들어있는 스탠리 주전자를 샀습니다. 왜 샀냐면 커피 끓여 마시기 편하려고 샀어요. <laughs> 저녁에 비가 온다고 그러더니 바람이 지금 슬슬 많이 불고 있네요. 여기다가 얼음을 넣을게요. 저는 항상 아이스로 마시니까. 오늘도 블루버드라는 커피를 마실게요. 근데 지금이 4시 15분인데 지금 커피를 마셔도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침에 컵라면을 먹을 건데 이 주전자 사기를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캠핑장에 와서 이렇게 커피를 마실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아, 너무 맛있다. 아, 이거지, 이거지. 너무너무 맛있어요. 드디어 정신이 확 깨는 느낌이 듭니다. 지금이 오후 4시 20분이거든요. 근데 옆 사이트 팀이 철수를 하고 있어요. 어제부터 있었나 봐요. 2박 3일 예약을 해놓고 1박을 하고 오늘 저녁에 가려고 2박 3일 예약을 한 것 같아요. 저희도 일요일에 교회를 가기 때문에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는 캠핑을 못 가거든요. 그래서 갈 수 있는 날이 금요일, 토요일 이렇게 되는데 금요일에 남편이 퇴근을 하고 늦게만큼 캠핑장으로 도착하면 시간이 너무 촉박한 것 같아서 좀 아쉬웠는데 저렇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고래밥.
고래밥 먹어요? 커피 마실래, 자기야? 그냥 한번 물어봤어.
끓였어?
근데 얘가 뜨거워서 장갑으로 잡아야 될 것 같아.
아, 그럼 걔 뜨거워?
여기 손잡이가 뜨겁더라고. 주원 뜨거워. 이거 뜨거우니까 가까이 오면 안 돼?
주원아, 그거 매달리면 안 돼?
오늘도 바베큐를 먹습니다. 대신 오늘은 고기보다 오징어가 더 많아요. 생물 오징어를 구워 먹으면 정말 맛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고기 조금, 오징어 많이 이렇게 챙겨왔습니다. 아, 근데 파리가 진짜 많다. <laughs> 아! 남편이 열심히 고기를 굽고 있으니까 저는 열심히 먹여야 돼요. 자! 와, 근데 진짜 오늘은 파리가 너무 많아요. 이렇게 파리가 많은 적은 처음이에요. 모기가 많았으면 많았지 파리가 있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은데 이 오징어가 진짜 맛있거든요. 자기야, 자기야!
어?
오징어 대박! 자기야.
오늘 5시부터 비가 온다 그랬는데 지금 날씨를 확인하니까 10시로 늦춰졌거든요. 비가 왠지 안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중 캠핑 당황스러웠어도 기대하고 있었는데 왠지 제 느낌에는 비가 안 올 것 같습니다. 저희 남편은 이제 굽기의 달인이 됐어요. 지금 막 비가 올 것 같아서 불멍을 좀 일찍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며칠 전에 샀던 장작을 오늘 다 태우고 싹 없애버리고 집에 갈 거예요. 저 불들은 캠핑장에서 설치한 거겠지?
어.
개인이 한 건 아니겠지?
저거 10시인가 다 끈대.
아, 그래? 불멍이 조금 잔잔해야 되는데 오늘은 화려하네, 불이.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그런가?
어. 오징어의 허리들이.
지금 저희 남편하고 아이는 샤워를 하러 갔고요. 저는 샤워를 하고 왔어요. 오늘 지금 되게 이슬비처럼 비가 아주 조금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진짜 너무 신이 나가지고 자전거를 <laughs> 하루 종일 타는 것 같아요. 오늘 되게 덥고 지금도 비가 막 오다 말다 해서 되게 습하고 그래서 그런지 원래 캠핑 가면은 샤워를 안 했었는데 오늘은 샤워를 하게 되네요. 안 할 수가 없는 되게 꿉꿉한 날씨예요. 그래도 비가 세차게 내리지 않고 약간 보슬보슬 내려서 불멍하기도 딱 좋고 여러모로 다행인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저희 가족이 저녁을 좀 빨리 먹는 편이거든요. 한 5시 반쯤? 평소에도 그때 저녁을 먹는데 그래서 저희 <laughs> 가족은 지금 밥도 다 먹고 샤워까지 마친 상태인데도 이렇게 7시 13분밖에 안 됐어요. 다른 팀들 보니까 지금 저녁 식사를 준비하거나 먹고 있거나 그러더라고요. 지금 사실 우산을 쓰고 있는데 오! 바람이 불어가지고 나무가 떨어졌어요. 어머나. 와, 지금 바람이 되게 세차게 부는데 이 불꽃 같은 것들이 텐트 쪽으로 날아가서 텐트에 구멍 날까봐 좀 걱정이네요. 어머, 또 떨어졌어. 어떡해?
헬리콥터, 헬리콥터. 징잔에 터는 진청과
헉, 너무 많이 했어. 너무 멀어.
모든 생각과 행동이 대로.
<laughs> 잘해. 잘하고 있어. 최고. 시작!
처음부터
시작!
모든 생각과
모든
생각과 동은
행동을 모든 생각과 행동을.
행동이
주원아, 캠핑 좋아?
좋고. 아니 봐봐, 벌레가 도망갔으니까 좋아.
몇 시지? <gasps> 8시. 근데 우리가 저녁을 일찍 먹으니까 늦게 와도 여유가 있어.
여유가 있어. 우리는 계속 먹지 않잖아.
계속 먹지 않잖아 하면서 먹고 있네. <laughs>
엄마 어떻게 뜯어먹어 이거?
엄마 뜯어줄게. 줘봐. 뭐 맛있어, 주원이?
응.
오징어? 짠.
이런 오징어 진짜 처음이야.
처음이지?
응.
잠깐만. 이거 엄마가 찢어줄게. 잠깐만. 주원이 오징어 되게 잘 먹어, 자기야.
응. 근데 오징어 맛있어.
지금 비가 엄청 많이 내리고 있어요.
저희 아이하고 남편은 잠을 자고 있고요. 11시 5분인데 아직 잠이 안 와가지고 그냥 혼자 차에 누워있습니다. 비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고요. 캠핑 세 번째 만에 비가 와가지고 좀 당황스러운? 화장실 가고 싶은데 비도 너무 많이 오고 또 화장실이 굉장히 멀어요. 그래가지고 내일 아침까지 참아보려고요. 유튜브에서 봤던 우중 캠핑 장면들은 다 굉장히 감성적이었는데 저는 막 텐트 안으로 비가 들어오면 어떡하지? 비가 새면 어떡하지? 뭐 이런 걱정이 앞선 그런 우중 캠핑을 하고 있네요.
저희 남편 자는 줄 알았는데 배고프다고 갑자기 일어나서 과자를 먹고 있어요.
나 안 잤는데?
안 잤어?
음.
여기 지금 막 엄청 난리인데 <laughs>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안으로 다 급하게 들여놓느라고 지금 이렇게 난장판이 됐습니다. 저희 아들은 <laughs> 저 자세로 자고 있어요. 너무 귀여워. 지금 저희 남편 텐트로 왔거든요. 비 떨어지는 소리가 조금씩 들려요. 유튜브에서 봤던 그 우중 캠핑 때 났던 그런 소리가 들려서 좋네요. 왜 웃죠?
좋네요.
남편? 왜 웃죠?
그냥요?
근데 오빠 이거 다 핀 거 맞아?
응.
엉덩이에 자갈 <laughs> 너무 아픈데?
잡혔어.
난리예요, 난리. 짠, 여러분. 아침입니다. 지금이 7시 7시 45분? 뭐야? 7시 45분인데 지금도 비가 좀 오고 있고요. 비가 정말 세차게 내려가지고 <laughs> 잠을 거의 못 잤어요. 저도 거의 못 자고 남편도 거의 못 자고 날씨도 좀 춥고 쌀쌀하고 그래서 따뜻한 드립 커피를 마실 거고요. 저희 아이는 짜장라면, 저희 남편은 컵라면 이렇게 끓여주려고 합니다. 저도 컵라면을 먹을 거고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화장실 다녀왔는데 <gasps> 되게 비가 오고 난 후라서 그런지 운치가 너무 좋은 거예요. 아, 이래서 다들 우중 캠핑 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엄마 여기 비 묻어도 돼.
안 돼. 그 비에 젖으면은 추워가지고 감기가 와. 짠! 오늘은 탱고 돌체라는 드립커피를 마실 거예요. 아침에 날씨가 좀 쌀쌀해서 따뜻하게 마시려고요. 옷도 긴팔로 갈아입었어요. 오랜만이라고?
아. 같아.
모닝커피 너무 맛있어요.
엄마, 나 목말랐네. 밥 먹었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가지 먹었네. 여섯, 일곱.
오, 라면 2개 끓이기 딱인데?
까지 먹었네.
네.
털어야.
일어나. 앞으로 바다에. 그지? 여기에 짜장면 국물 먹. 어?
지금 비가 좀 와서 사부작 사부작 정리를 하고 있어요. 오늘은 트렁크 먼저 정리를 하고 텐트를 맨 마지막에 철수를 시켜야 될 것 같아서 자잘한 것들 먼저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는 저렇게 물장난을.
잘 손 씻고 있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laughs>
그럼 나 보고 싶었어, 안 보고 싶었어?
다행히 햇빛이 나가지고 지금 이렇게 말리고 있고요. 남편은 막 텐트를 털고 있어요. 지금 텐트 말리려고 저렇게 분리를 했는데 저희가 사용하는 텐트가 분리를 해서 차에 도킹하지 않고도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텐트예요.
알려줘. 알려주라니까.